캤습니다. 자, 이거 냉이 뿌리가 이렇게 좋습니다. 뿌리가 이렇게, 야, 냉이 뿌리가 달짝하면서 진짜 냉이는 뿌리가 최고입니다. 맛이. 자, 냉이 좋은 거 많이 뜯어서 갑니다. 냉이 이 맛 때문에 내가 직접 해서 이렇게 냉이를 즐깁니다. 너무 이 맛을 잊을 수가 없네요. 우리 고향의 맛이고 우리 전통의 토종의 맛이고 너무 좋습니다. 냉이를 이렇게 직접 해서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냉이 대박입니다. 아이고, 냉이 하나가 이렇게 엄청납니다. 그리고 참 여기를 보시면 이게 냉이 꽃대입니다. 이미 냉이가 이렇게 꽃대를 내밀고 있습니다. 또 아직까지는 요 정도는 꽃이 나와도 먹을 수가 있습니다. 맛있습니다. 냉이 꽃대가 다 올라왔다는 거. 자, 냉이 꽃대가 이미 올라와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냉이 꽃. 자, 이게 냉이고 냉이 꽃대까지. 저도 아직 먹을 수 있습니다. 아직 억세지 않습니다. 냉이 꽃까지 이렇게 폈다는 거. 아, 지금 벌써 냉이가 이제 새기 시작합니다. 아, 너무 기대가 됩니다. 냉이 즐기시기 바랍니다. 지금이 딱 제철입니다.